안녕하세요. 석군맘의 아기자기. 오늘은 모티브 117번 떠볼 거예요. 저는 이렇게 실은 세 가지로 떴어요. 먼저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저는 이제 파란색으로 떴고요. 일단은 매직링에다가 한길 두 코 모아뜨기, 중간 사슬 둘, 한길 두 코 모아뜨기, 중간 사슬 둘, 이거를 8세트 해주시는 거예요. 한번 떠볼게요. 매직링 잡아주시고 한길 긴뜨기니까 기둥사슬 3개, 한길 긴뜨기 첫 번째 코만 이렇게 사슬 기둥 3개에다가 기둥사슬 3개에다가 한길 긴뜨기로 떠주시고, 그 다음 중간사슬 둘, 한길 두 코 모아뜨기, 매직링에다가 한길 긴뜨기 미완성 하나, 또 한길 긴뜨기 미완성 하나 해서 바늘에 3개 걸린 거를 모아뜨기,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중간 사슬 둘, 한길 두 코 모아뜨기, 총 8세트, 모아뜨기랑 중간 사슬 2개랑. 원본은 그 노란색이 약간 머스타드 색깔 같은 그런 노란색이거든요. 그런 색으로 떠도 예뻐요. 저는 그냥 이번에는 연한 노란색으로 떠봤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중간 사슬 2개까지 뜬 다음에 끝에 꼬리실을 꼭 잡아 당겨 주시고 가운데를 구멍을 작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첫 번째 여기 한길긴뜨기 코 있죠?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세요. 실 커팅.
실은 뒤로 보내주시고 여기 가운데 구멍이 작아지도록 꼬리실을 한 번 더 꽉 잡아당겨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으로 1단, 2단, 3단을 떠줄 거예요. 처음에는 여기 우리 중간 사슬 2개 구멍 있잖아요. 여기다가 긴뜨기 3코 모아뜨기 해주시고 중간 사슬은 3개, 또 여기 구멍 2개, 사슬 2개짜리 구멍에다가 긴뜨기 3코 모아뜨기 사슬 3개. 우선 2단 먼저 떠볼게요. 시작은 여기 구멍, 큰 구멍 여기서 시작. 긴뜨기이기 때문에 기둥사슬 2개 뜨고 3코 모아뜨기니까 우선 기둥 하나 떴고 둘, 셋. 긴뜨기 모아뜨기예요. 이렇게 모아뜬 다음에 중간 사슬 셋. 또 실 걸어서 그 다음 구멍 와서 실 가지고 오고 그대로 또 실 걸어서 실 가지고 오고 좀 이렇게 잡아당겨서 길이를 맞춰주세요. 마지막 실 걸어서 실 가지고 오고 이렇게 세 세트를 하면 원래 걸려있던 거 하나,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7개 걸려있거든요. 이거를 한꺼번에 모아뜨기. 이게 긴뜨기 3코 모아뜨기. 중간 사슬 셋, 또 그 다음 구멍 가서 긴뜨기 3코 모아뜨기. 이렇게 길이를 쭉 맞춰주신 다음에 모아뜨셔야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한 다음에 첫 번째 모아뜨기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 노란색으로 두 번째 단 1, 2, 3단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모아뜨기 코 있잖아요. 여기다가 떠주시는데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중간 사슬 둘, 또 같은 코에다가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그 다음 사슬 둘 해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사슬 3개 떴잖아요. 중간 사슬. 그 중에 가운데 사슬에다가 빼뜨기, 사슬 둘에서 빼뜨기를 한 다음에 또 사슬 둘 하고 여기 모아뜨기 코에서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중간 사슬 둘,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사슬 둘 하고 또 여기 가운데 사슬에다가 빼뜨기, 이렇게 반복이에요. 떠볼게요. 자, 여기 지금 모아뜨기 코에서 끝났잖아요. 여기서 바로 시작. 긴뜨기이기 때문에 기둥사슬 2개, 그 다음에 한 번 더 긴뜨기로 떠주시고, 그 다음 중간 사슬 둘, 같은 자리에다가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하나, 두 코 모아뜨기 하고 또 중간 사슬 둘 한 다음에 여기 옆에 사슬 3개 있죠. 3개 중에 가운데 사슬 하나, 둘, 3개 중에 가운데 사슬에다가 찔러서 빼뜨기, 또 사슬 둘, 그 다음 또 여기 모아뜨기 코에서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사슬 둘, 또 같은 코에다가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사슬 둘, 또 여기 가운데 사슬에다가 빼뜨기. 지금 이렇게 반복이에요. 또 사슬 둘, 모아뜨기 코에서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사슬 둘, 또 같은 코에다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아이고. 사슬 둘, 그다음 가운데 사슬에다가 빼뜨기, 이렇게 쭉 반복 뜰게요.
빼뜨기 하고 사슬 2개 한 다음에 여기 처음에 모았던 코에다가 빼뜨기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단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긴뜨기 모아뜨기, 긴뜨기 모아뜨기 중간에 사슬 있죠. 여기서부터 떠주시는 거예요. 여기는 한길 세코 모아뜨기, 그 다음 중간 사슬이 둘, 넷, 다섯, 사슬 5개. 그 다음 여기 빼뜨기 했던 자리에다가 똑같이 빼뜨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 사슬 5개, 또 여기 중간 사슬에서 한길 세코 모아뜨기, 사슬 5개 빼뜨기, 요거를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떠볼게요. 근데 우리가 여기 모아뜨기 코에서 끝났잖아요. 근데 여기 중간 여기 사슬 구멍에서 시작해야 되니까 자리 이동 빼뜨기를 한번 해주세요. 여기 긴뜨기 모아뜨기랑 긴뜨기 모아뜨기 사이 큰 구멍으로 와서 자리 이동 빼뜨기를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시작. 한길 긴뜨기 세코 모아뜨기니까 기둥사슬 3개랑 한길 처음 것만 한길긴뜨기 두 개를 떠, 미완성 두 개를 떠서 모아뜨기. 그 다음 사슬 5개, 여기 빼뜨기 코 있죠? 여기다가 그대로 똑같이 빼뜨기, 사슬 5개, 여기 긴뜨기랑 긴뜨기 모아뜨기 사이 구멍에서 한길 세코 모아뜨기, 미완성 하나, 미완성 둘, 미완성 3개, 바늘에 4개 걸려있죠? 4개를 모아뜨기, 사슬 5개, 여기 빼뜨기 자리에서 빼뜨기, 사슬 5개, 또 한길 세코 모아뜨기, 사슬 5개 하고 빼뜨기. 쭉 반복해서 뜰게요.
사슬 5개 하고 모아뜨기 첫 번째 했던 코에다가 빼뜨기로 하면 이제 노란색까지 끝. 실 뒤로 보내주시고 이제 그 바탕실로 모서리랑 테두리 작업까지 해주시면 돼요. 자, 모서리는 우리 여기 한 개 세 코 모아뜨기 했던 코 있죠? 여기다가만 떠주시면 돼요. 저 짧은뜨기 하나, 사슬 5개, 모서리 작업, 사슬 5개, 짧은뜨기 하나, 사슬 5개, 모서리 요렇게 떠주세요. 자, 시작은 모아뜨기 코 여기서 시작. 실 가지고 와서 기둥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떠주신 다음에 사슬 5개, 그 다음 모아뜨기 코에서는 모서리 작업 한 개, 두 코 모아뜨기, 사슬 둘, 두 길, 두 코 모아뜨기, 사슬 둘, 한 길, 두 코 모아뜨기. 그 다음 또 사슬 5개, 다음 모아뜨기 코에서는 짧은뜨기 하나, 사슬 5개, 다음 모서리 작업.
중간에 이렇게 연결된 실이 나오면 그냥 무시하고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모서리 작업이 끝이 났고요. 자, 모서리랑 모서리 사이에 짧은뜨기 하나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테두리 첫 번째 단에서는 짧은뜨기에서 짧은뜨기 2개, 나머지는 하나에 하나, 모서리 3개. 그 다음 테두리 두 번째 단은 한 코에 하나, 모서리 3개. 쭉 이어서 뜰게요. 짧은뜨기 코에서는 2개, 한 코에 하나.
마지막 빼뜨기. 이렇게 해서 실은 돗바늘로 뒤에서 정리해 주시고 모티브 117번. 자, 이렇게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